무슨 무술 보살급이 아닙니다. 그래서 또 못 사요.
안녕하세요, 부룡님. 저는 경기도 시흥에 살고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결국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건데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단의 수익을 보고 싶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특정 지역을 보면서 지금 보면 전형적인 패턴을 좀 보이고 계시거든요. 첫 번째로는 수익을 봐야겠다는 열망은 굉장히 강하시고, 더더구나 요즘 시장의 분위기는 신축이라고 하는데, 맞죠? 그런데 신축을 하려니 그 돈은 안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는 없으니 부룡이가 찍어주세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뭐가 있느냐. 앞에 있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무슨 무술 보살급이 아닙니다. 정확한 거는 몰라요. 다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여쭤볼게요. 시흥 장현지구라고 얘기를 하기 전에 시흥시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은 과거에 어떤 느낌이셨습니까?
교통이 불편한 좀 먼 지역.
처음 보시는 동네인가요? 음, 교통이 불편하거나 또는 관심이 없었던 동네거든요. 자, 그런데 그 동네에 교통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서울의 비싼 아파트 가격을 주고 사시려고 했던 분들, 불가능하셨던 분들이 밀려 나오면서도 충분히 살기 좋은 동네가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그 미래 가치를 보고 예상을 하고 거기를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에는 어, 장현지구에 들어가는 그 신축에 들어가는 사람만큼만 살고 있을까요? 그 이상의 사람이 살고 있을까요? 그 이상의 사람들이 살고 있겠죠. 결국 바꿔 말하면 서울에서 밀려난 사람들은 사실 되게 많을 거예요. 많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데 신축 아파트가 아까 좀 표현을 하셨어요. 나중에 입주할 때 되면, 되면 입주 물량이 쏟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떨어지거나 매매 가격이 떨어질 수가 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되면은 그 시점에 신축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겠죠. 조금이라도 싸게 잡으려고. 그러면 만약 그 이후에 그 매물이 다 사라지는 시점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시흥 장현지구라고 하는 동네를 사람들이 옛날 시흥처럼 생각할까요? 지금 바뀐 교통이 좋은 동네라고 생각할까요?
교통이 좋은 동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완성되고 더 이상 입주 물량이 있고 없고 하는 부분이 고민을 하지 않을 상황이 된다면 장현지구 신축 아파트 가격은 원상복귀가 되겠죠. 그러면 그분들은 장현지구라고 하는 교통이 좋은 동네에 살까요? 살까요? 밀려서, 뭐 그 어떤 특정 지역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보다 더 먼 쪽으로 밀려서 가서 살까요? 라고 했을 때 시흥 장현지구 옆에 있는 구축으로 들어갈까요? 더 멀리 밀려서 어떤 다른 동네로 들어갈까요? 한번 어떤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들어갈까요? 아니면은 장현지구 쪽에 남을까요? 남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무슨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냐면 어디가 오를까요? 라고 찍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움직일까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전부터 신축 아파트가 오르면 내가 살 돈이 없다면 그 옆에 있는 대안인 구축에 들어가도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요, 그분들이 못 들어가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구축이기 때문에 가오가 안 서요. 그쵸? 여러분들이 가오가 안 서니까 왠지 나는 최소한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을 높게 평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한 장현지구 정도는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못 들어가죠. 또 원하는 게 또 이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는 내가 사자마자 오르고 내가 팔자마자 떨어지기를 원해요. 근데 지금 이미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셔서 뭐라고 생각하시느냐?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떨어질 수 있다. 그러니 지금 들어가기는 부담스럽다. 막 이런 식의 생각을 해서 길게 보는 거죠. 근데 있잖아요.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사자마자 오르고 내가 팔자마자 떨어지는 경우는 평생에 몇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극복하는 투자는 어떤 투자를 해야 되냐면 시간을 견디는 투자를 해야 돼요. 만약에 그 부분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언제 들어가야 됩니까? 라고 저 같은 사람한테 아무리 물어봐도 저도 몰라요. 알면 제가 사죠. 그러니 그 부분을 이기는 방법은 시간을 이기는, 시간을 견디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근데 이 내용은요, 시흥 장현지구만 해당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다른 동네에 교통이 좋은데 입주 물량이 많고, 근데 비, 너무 많이 올라서 비싼데 옆에 있는 구축을 갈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선택하면 돼요.
자, 그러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흥 장현지구라고 하는 동네가 비싸서 못 산다. 그리고 그 가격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역시 못 산다라고 한다면 그 옆에 있는 어, 구축을 가지고 고려해 보시는 거 괜찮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초보자분들이 특히 많은 경우가 발생하는데 장애물이 하나가 발생을 해요. 돈도 얼마 투입하지 않고 옆에서 오른 수준만큼 올라가기를 기대를 해요. 그래서 또 못 사요. 내가 자금이 부족하면 그만큼 수익률은 적을 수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옆에서 일억 이상 올랐어요. 근데 내가 오천만 원 오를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면 그 아파트는 못 사요. 왜? 더 오를 걸 찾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 차라리 그렇게 해서 오천, 오천 쌓아가시는 게 초보자들은 경험 쌓고 능력 쌓는데 더 도움이 돼요. 근데 한 방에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나오냐? 끝까지 못 사고 결국 참다가 사니까 집이 떨어져요. 그런 현상들을 많이 겪으신다. 자, 그러니 지금 어떤 특정 지역을 가지고 질문을 하셨지만 지금 제가 말한 패턴은 거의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 머릿속에 신축이 많이 오른다라는 사고방식이 강해 박혀 있는데, 그쵸? 몇 년 동안 되게 많이 박혀 있었죠? 수원의 구축 올랐나요? 안 올랐나요? 올랐죠? 서울의 구축 올랐나요? 안 올랐나요? 여러분들 서울의 구축은 신축 보느냐고 놓쳤죠? 그렇죠? 근데 지나고 보니까 옆에 있는 구축마저 올라버려서 갈 데 없으니까 수도권 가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이런 심리가 있었지만 결국 지나고 보면은 구축도 올랐다. 그러면 과연 시흥 장현이라는 동네, 또 다른 또 다른 수도권의 어떤 동네는 외계인이 사는 동네일까요? 다 똑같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는 거죠. 그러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단 그 구축 중에서도 이왕이면 꿩 대신 닭이잖아요. 그러면 꿩 대신 닭을 선택할 때 병아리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오골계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오골계를 선택하는 게 좋죠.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 그 지역에서 시흥 장현을 넘어서서 그 사람들이 빠져서 갈 수밖에 없는 곳을 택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오골계를 택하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실수하세요. 오골계가 오천만 원이 들어요. 근데 나는 삼천밖에 없어. 그러면 병아리를 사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심장병 걸려서 죽죠. 안 오르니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표현 가끔 들어보셨죠? 그 표현 중에 그거를 해야 될 시기가 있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별 차이는 나지 않고 내가 충분히 조금만 어떻게 해서 뭐 그게 이제 대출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끌어대서 한다면 오골계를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부동산 가서 이렇게 물어보시죠. 저 사천만 원 있거든요. 사천만 원에 맞춰주세요. 싼 거 맞춰줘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무조건 그 지역에 구축을 선택한다면 구축 중에서도 가장 선호하는 A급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라. 그게 금액이 조금 부족하다? 그럴 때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거다. 그렇게 해야 심장마비 안 걸려요. 자, 어느 정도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렇게 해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